2024년 6월 30일 NC 다이노스가 LG에게 패배하였습니다. 팬들은 이해 못할 선수 운용에 불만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바로 NC 팬의 반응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김재열 퍼진 것 같은데 앞으로 시즌 어떻게 운영하실 거죠? 김진호 갈아서 수술대 올리고 류진욱 갈아서 이탈하고 이제 김재열, 김영규 차례인가요? 타자들은 스윙은 엄청 크고 맞추지도 못해서 상대 투수들이 변화구 살살 던지면 다 휘둘러주네 크크. 내가 좋아하는 팀이 망가지는 걸 보는 게 너무 힘든데 변화도 안 주니까 답답하고 짜증나네요. 연패 기간에도 다른 팀 다 하는 코치진 이동도 없는데 뭘 기대해. 선발이 이닝 6이닝 먹어줘도 난리치고 있네. 잘 던지고 있는데 왜 바꾸냐고, 그래서 나온 불펜들이 막아졌냐고 한 이닝에 8점 프로 맞나 다 처맞고 있네. 그리고 제구 연습 안 나와서 볼질만 하고 있네. 불펜 중 김재열, 김영규 빼고는 올라오면 그냥 짜증난다고. 이기거나 지거나 상관없이 필승조 갈아쓰지 좀 마라. 필승조, 추격조, 패전조 구분이 없으니까 어깨만 갈리는데 좀 정해라. 제발 타격 코치 좀 바꿔라. 박민우, 박건우 빼고 지금 타격되는 사람이 누가 있냐. 2할 초반이 4명인데 뭐가 문제인지 NC만 모르는 듯 9회 말 퇴근 스윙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냐. 제발 돈 받았으면 프로라는 생각으로 득타 좀 해라. 하 진짜 김씨들은 타격 연습 좀 해라. 선구안이라도 좋든가. 김휘집, 김영준, 김성욱, 김주원 심각하다. 선구안도 안돼, 타격도 안돼. 배재환, 송명기는 포지션이 뭐임? 인권아. 잘 던지던 이재학을 왜 7회에 안 올렸는지 이유를 설명해봐라. 투구수 80개 였고 잘 던지고 있었는데 왜 바꿨냐? 충분히 100개까지는 던질 수 있을 거라 봤는데 체력 아낀다고? 핑계대지 마라. 결과가 어떻게 됐냐? 불펜들 아주 신나고 불질러서 8실점 주고 폭망했다. 그나마 5점 따라가서 위안이라고? 어차피 진 건 진 거다. 오늘 경기로 강인권의 무능함이 그대로 드러났네. 투코 김수경도 투코의 자격이 없는 것 같다. 추격조가 실점이나 쳐 해대는 게 무슨 추격조라고. 이번 주 딸랑 1승이 말이 되냐? 키움에게 스윕당한 거로도 욕을 덜 먹었냐? 옆동네 봐라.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다. 옆동네에게 추월당하고 싶냐? 욕먹고 싶지 않으면 정신 차리고 똑바로 해라. 득타율 12에 팀 타율도 쓰레기인 상황에서 뭐 하나 바꾸는 것도 없으시고 제발 타격 코치 바꿔달라는데 바꿀 생각도 없으시고 본인이 발굴한 선수도 하나도 없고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편애하는 선수만 계속 내시고 크크 발전은 하나도 없고 눈막 귀막. 혹시 감독님이나 코치님들이 9회 말 때 손아섭, 박시원, 김영준한테 빠따 계속 돌리고 빨리 집 가자고 명령하셨나요? 공도 안 보고 계속 치던데 지금 이게 뭐 하시는 건가요? 투교 진짜 욕밖에 안 나오네요. 7점 차에 영규 낼 게 아니라 명기 내야 하고 1점 차에 명기 낼 게 아니라 영규 내야 합니다. 투수 5명이서 아웃 3개를 못 잡고 8점 주는 게 믿기지가 않는다. 비 내리는 날 선수, 팬분들 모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승효는 못 되었지만 다음 주를 또 기대하겠습니다. 특정 선수를 욕을 못하겠네. 골고루도 말아먹어가지고 크크. 김재열 관리 좀 해주세요. 전반기에 44이닝 넘게 던진 거 알고 있죠? 불펜이 한 시즌에 80이닝 넘게 던지면 그 다음 해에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 그냥 막 쓰는 건가요? 비 맞으면서 응원한 직관 팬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김재열 감코가 심심하면 쳐올려서 잘할 때보다 안 좋아진 거 마음이 안 좋음. 한 번도 안 내려가고 개막 때부터 지금까지 쭉 나와주고 있는데 올스타 기간에 안 가고 쉬면 좋겠는데 그래도 처음으로 가는 거 재밌는 경험일 것 같아서 또 가서 잘 즐기다 왔으면 좋겠음. 진짜 내 마음은 뭘까? 쩍. 그래도 비오는 날 고생 많았다 공룡들야. 내일 푹 쉬고 다음 경기 때 좋은 모습으로 보자.
전날 회식한 거 멘치로 높고 낮은 볼에 방망이 붕붕 휘둘러 사면 중다. 오늘도 따라만 가는 NC. 딸기 관리한다고 바꾼 거 이해할 수 있고 거기서 김재열 내는 거 당연한 거고 김재열이라도 못하면 바로 바꾼 거 잘했음. 근데 애들이 못했을 뿐 오늘 투교는 그렇게까지 욕먹을 건 아닌 것 같음. 근데 금요일 7점 차에 영규를 써버려서 오늘 못 낸 거 그게 진짜 빡치는 부분임. 그리고 송명기, 배재환, 김재열 보직 없이 막 굴리더니 이 꼴 날 줄 알았음. 팬들이 분명히 퍼질 거라고 제발 보직 확실히 정해달라고 말했는데 마지막에 점수를 냈어서 더 아쉽고 화난다. 뭐야, 7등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타코 바꾸라고. NC는 왜 내가 지골 때마다 이렇게 경기하냐. 나 뭐 잘못했어. 그리고 9회 말 퇴근 스윙 진짜 잘 봤다. NC 강인권 나가. 제발 코치를 바꾸든 2군 선수들 좀 쓰든 작전을 만들든 연습 좀 하든 뭐라도 좀 해라. 떨어지는 공에 스윙 삼진 이거 언제 그만 볼 수 있어요? 고생 많았다 엔쪽이들. 비 맞느라 힘들었을 텐데 하루라도 이긴 게 어디야. 다음 랜더스 전때 꼭 3연승하자. 재열 선수 좀 아껴주세요. 제발요. 벌써 44경기예요. 안 퍼지는 게 이상한 거라고요. 승자는 비를 뚫고 끝까지 응원한 팬들. 이재학 선수 내린 건 투구수 조절 같고 김재열 선수 아껴주세요. 길게 봐야죠. 다른 건 몰라도 재열 선수한텐 화 안 나요. 투교 몸 제대로 풀고 오는 거 맞나요? 그 정도면 불펜장에서도 제구가 됐을까 싶은데 1이닝 8실점은 너무한 것 같아요. 따라갈래야 따라갈 수가 수비 길어지면 당연히 빠따감도 죽는데 오늘은 불펜 탓이라고 생각하지만 득타율도 참 여전하네요. 비와도 챔들 집안 가고 응원하는데 3K. 타코 좀 바꾸길. 수비 길어서 비 많이 맞았는데 따뜻한 물로 씻고 감기 걸리지 마세요. 김재열을 시즌 내내 맨날 쳤쓰더니 퍼지는 건 당연하지. 다른 건 몰라도 김재열 욕은 절대 안 한다. 아니 못한다. 강우콜드 될까봐 어떻게든 실점 안 하겠다고 투교 계속하는데 어쩜 하나같이 다 실점해서 8점이나 한 이닝에 져버리냐. 쩝. 비오고 습한 날씨에 선수들 팬들 응원단 모두 모두 고생하셨어요. 오늘 공 맞은 희동 선수 괜찮나요? 그리고 우리 재열 선수 아껴주세요. 보석이란 말야. 김재열, 김영규 역할 좀 제대로 정해서 아껴 쓰자. 불펜이 없는 팀, 하위 타선이 득점권에서 아무것도 못하는 팀. 감독이나 코치나 선수나 진짜 너무 못해서 욕도 안 나온다. 맨날 첫날 이기고 있든 지고 있든 필승조 꺼냈으니깐 결국 시즌 중순인데 퍼지죠. 좀 더 현명한 투수 운용 안 되겠습니까? 영규 재열 좀 쉬게 냅둬라. 근데 진짜 누누 빼고 이렇게 못하면 이건 진짜 타코 문제 아닌가요? 진심으로 이군이랑 한 번만 바꿔보면 안 되나요? 5등보다 7등이 가까운 현실. 허구한 날 배트에 공이 맞지도 않는데 붕붕 영웅 스윙질만 하고 있는데 타격 코치 바꿀 생각은 없는 건가요? 이군이랑 한 번만 바꿔보자는 건데 이군 감독들이 강인권 뒷담이라도 했음. 이재학한테 미안하지도 않나. 내 정신건강을 위해 4위 찍을 때까지는 돈 시간 감정 NC에 안 쓰고 현생 열심히 살아야지. 이군 타코가 무조건 잘할 거니까 바꾸라 하나 분위기 쇄신이라도 하자는 거지. 존나 쫄보 주제에 철밥통식 야구는 지림 크크. 그래 벌벌 떠는 쫄보 심장으로 감독 후회 하노. 레전드 정의 털림. 재열님 좀 쉬게 해줘. 김재열 아껴주세요. 송지만도 나가주세요.